하겠습니다. 음. 자, 시작하시죠. 미사일 피하기 오랜만에 하네요. 마이크에서 썩은 내가 나는군. 이건 뭐지? 마이크에서 썩은 내가 나. 왜 썩은 내가 나는 거지? 마이크에서 썩은 내가 나. 큰일이군요. 아니, 이분은 또 이걸 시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음. 하나 돈 낭비죠. 솔직히 저건 돈 낭비 맞습니다. 끝났는데 시작됨. 다시 다른 유즈맵. 응? 알겠습니다. 차라리 이걸 먼저 짓는 게 낫습니다. 참고로. 어, 과연? 이걸 피할까요? 피했습니다. 저걸 맞았군요. 그런데 쓸쓸합니다. 연두야, 너 Stargate 지어. 나 게이트 지을게. 오케이? 알겠지? 가자. 자, 해보세요. 시작해. 뭐해? 좋아요. 자, 둘 다 필살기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필살기를 썼습니다. 어이? 내 게이트 어디 갔어? 아니, 어디 갔지? 이럴수가. 이게 버전이 업그레이드 됐어? 이럴수가. 이분은 큰일났어. Ultimate 필터로 간다. 어, 큰일이다. 아니군. 이러다 된 이상 빨리 드론을 가야 되겠네요. 이거 다 지울 동안은 이거나 날려주자. 좋아, 이걸 날려주는 것도 괜찮네요. 좋아요. 이렇게 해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Hatchery, 그 다음에 이걸 써줘야겠죠? 이거는 벌써 hatchery를 갔네요. 좋았어. 대기 타자. 또 저걸 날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분은. 좋았어. 대기 탔다가 바로 지워줘야 됩니다. 아니면 자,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하이호랑네, 안녕하세요. 하하하. 기비 턴다고? 소리가 좀 큰 것 같으니 좀 내릴게요. 하하하. 비브이였나? 좋았어. 비브이였어. 좋았어요. Fast center 미사일 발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소리가 큰 거 적당한가요? 소리 크진 않겠죠? 좋아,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좋았어. 나도 한 번 더 날려주지. 간다! 아, 어, 큰일이다. 아! 안 돼! 이럴 수가. 저기에 부딪혀 죽다니. 내가 저기서 죽어버렸네요. 아이고, 쪽팔려라. 이럴 수가. 안되겠어. 이렇게 된 이상 비장의 무기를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나도 내가 이 짓을 안 하려고 했지만 해야 될 것 같네요. 어쩔 수가 없어. 해야 돼. 이건 해야 되는 겁니다. 어, 좋댔습니다. 이거 짓고라도 죽겠다. 큰일이야. 어. 좋았어. 이렇게 된 이상 계속 이것만 지어줘야겠다 이제. 좋아요. 이건 천천히 날라오면서도 되니까. 음, 됐어요. 좋아요. 이거는 내가 계속 지은 게 있기 때문에. 좋았어. 아머리를 지어줍시다. 그래, 저거 맞고 죽을 사람이 없겠지, 당연히. 과연 누가 이길까요? 음, 삼 대 삼. 아니, 미사일이 뭐가 날라온다고 했는데? 아, 빌더 업그레이드만 됐다고 됐구나. 호지야. 넥서스를 지어보겠습니다. 이건 어디다 쓰는 거지? Hydrogen bomb? 이건 뭐야? 어, 이건 어떻게 쓰는 거지? 그런데 hydrogen bomb 한번 써보고 싶습니다. 음. 어, 뭐야 이거? 호호호호호! 피했습니다. 아니, 이럴 수가. 아프군요. Hydrogen bomb은 어디다 쓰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음, 이게 이천오백이라 일단 삼천이백까지 모아봐야겠어. 자, 일단 계속 있도록 하겠습니다. 돈은 삼천이백까지 모아보자. 그래. 근데 계속 미사일이 날라오네요. Creep 센터 미사일이 또 날라오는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된 이상 뭔가 다른 걸 지어야 되는데, 어, 뭔가 불안하다. 저걸 맞았어. 아니, 이럴 수가. 저걸 왜 맞은 거지? 아, 센터 미사일이 날라왔네요. 좋았어. 자, 이걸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이건 뭐 어디다 쓸 걸까? 슈퍼미러라고? 어머. 돈 낭비를 했습니다. 돈 낭비를 했습니다. 이럴 수가. <laughs> 내가 이거 뭔지 몰라서 돈 낭비를 했어. 씨발!
예산 낭비. 이럴 수가. 예산 낭비를 해버렸습니다. 우리 아휴, 아이고, 쾌변하고 돌아온대. 이건 지금 무슨 상황이지? 이건 아무것도 안 하고? 아, 큰일이었다. 노바가 날라왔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괜찮아요. 아, 노바가 날라왔다는데 이걸 어떻게 피해야 한다는 거야? 어, 잠깐만요. 이거나 지워보자. 어, 큰일이야. 뭐지 이거? 어! 야, 이걸 뭐야? <laughs> 뭐야? 이게 뭐지 방금?